반갑습니다. 힐링 드라이브 울산 정삿갓입니다. 주전 해수욕장 입구 쪽에 로타리에 요 도로가 개통되고 나서부터 판매했던 공주 부여 군밤 맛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집에는 한 봉지 5,000원과 10,000원짜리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아이고 이렇게 싱싱한 군밤을 갖다 서비스를 주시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영상을 잡는 이유는 아주 예쁘게 <laughs> 밤을 갖다가 이렇게
주전 노타리에 주전 노타리.
예, 무슨 노타리예요?
주전 노타리.
아, 주전 노타리.
내 얼굴 한번 아니.
아, 사장님이시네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예, 주전 노타리에 군밤이 너무 맛있어 가지고 제가 영상을 한번 잡아봅니다. 와, 이렇게 예쁘게 정말 밤처럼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와, <laughs> 맛은 안 봐도 뻔합니다.
맛을 봐야지.
<laughs> 야, 우리 옛날 전통, 이런 게 바로 전통이죠. 이야, 이 군밤.
시내에서 많이 살아요.
예, 예.
공주 부여밤.
울산 동구 주전동 주전해수욕장 입구 로타리에 군밤 많이 사러 오세요. <laughs> 사장님 많이 파세요. <laughs>